대환란 중에 살길은 오직 영원한 복음이다. 현재의 지구촌의 온 나라들이 크고 작은 환란이 시작되었다. 환란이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부지기수이다. 문제는 환란이 어떻게 시작되고 구체적으로 환란이 무엇인 줄을 알아야 하며, 많은 자들은 환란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는 성도들도 많이 있다. 많은 사람들은 때가 지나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자유로운 평화의 시대가 올 줄 착각하고 있는 자들이 대부분이다. 예전처럼 좋은 시절이 언제 올 것인가 마음으로 기다린다. 누구나 예수만 믿으면 무조건 구원받고 천국 가는 줄만 알고 또한 단에서 그렇게 외치고 있는 실정이다. 그럼 환란이 무엇이냐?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물론 신구약의 말씀에 반복적으로 강조하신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 선지서의 말씀과 계시록의 말씀에 반복적으로 강조하신 말씀을 보면 전염병과 전쟁과 기근과 환란을 보고서 환란 시대가 왔음을 알 수 있다. 많은 자들이 갈 길 몰라 떠도는 길 잃은 철새처럼 헤매고 다닐 것이다.
오동잎이 떨어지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깊어지면 모든 나뭇잎이 하염없이 떨어져 추운 겨울이 오듯이, 그럼에도 어리석은 자들은 지금의 때가 초봄인지 여름인지 아니면 가을이 지나 깊숙한 환란의 날인 겨울이 오는지를 모르고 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너희가 천기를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탄식하듯이 시대적인 표적이란 일곱 등불의 말씀인 성경의 해석의 말씀이요 세상의 이치요 하나님의 섭리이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의 생사를 주관하시고 지금 이 시대가 인류 종말이란 사실을 까마득히 잊은 채 오늘날 바벨론 세상과 짝하여 혼취하고 있으니 우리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가만히 지켜보고만 계실 것인가? 오늘날 영적인 사람은 이 시대의 크고 작은 전염병과 무서운 전쟁과 재난과 징조를 보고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심판과 환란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고 경성하여 앞으로 다가올 대환란과 칠 년 대환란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다. 육적인 신앙은 깨어있지 못한 관계로 전부 소경이 되어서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고 혼합된 사상을 쫓아 소경 따라 전부 낭떠러지로 향하고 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지금이야말로 자다가 깰 때이다. 어느 때까지 태양이 중천에 떠 있는 것을 보느냐? 때가 되면 해는 반드시 서산으로 기울이게 되는 것이다. 세상의 이치요 하나님의 섭리이건만, 그러나 많은 자들이 황혼의 아름다움에 도취되고 있다. 지금은 날이 저물어가는 황혼 시대를 맞이했다.
지금의 시기를 잘 알아야 알곡으로 넘어지지 않는다. 황혼의 아름다움에 취하지 말라. 지금은 태양이 다 넘어가는 황혼시대를 맞이한 것이다. 영적으로 보아라. 지금 해가 서산에 곧 떨어진다. 그러나 많은 자들이 황혼에 도취되어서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있으니 황혼이 지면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가? 그 황혼에 물들어서 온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지만 황혼은 곧 지게끔 되어 있다. 그러면 어떤 시대가 오는가를 생각해야 될 것이다. 황혼은 곧 진다는 뜻이니 그 다음을 생각하라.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때 영안이 열리는 것이다. 참으로 황혼은 아름답지만 곧 태양이 서쪽으로 다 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영적으로 해돋는 곳 동방에서 떠오르는 태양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세계적인 암흑시대는 황혼시대가 지고 그 다음이다. 황혼시대가 지나가면 환란시대이다. 지금 환란시대가 왔다. 이러한 환란시대가 암흑시대이니 무서운 전쟁의 시대이며 세계가 대혼란기이며 또한 환란시대이다. 그러한 세계가 암흑시대에 어떻게 살아남을까 생각해야 될 것이다. 대환란시대에 이 어두운 터널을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에 구원열차를 탄 자는 아무 염려 걱정이 없는데, 그러나 진리의 말씀이 없는 자들은 불쌍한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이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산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확실한 하나님의 진리를 잡으라. 진리를 붙들어라. 이 시대에 진리 있는 자가 되어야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 여기에서 살길은 동방의 뜨인 돌과 해돋는 곳에 골리앗을 친 다윗의 물맷돌을 잘 들어볼지니라.
성경의 예언을 자세히 알 때가 왔다. 확실히 알지 못하고 분별치 못하면, 시대적인 진리의 말씀을 모른다면 갈팡질팡하다 소중한 영혼을 짐승에게 빼앗길 수밖에 없다. 성경의 모든 예언을 이룰 시기는 곧 인류 종말 시대이며 먼 훗날이 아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시대이다. 심판의 때요 추수의 때이다. 추수의 복음은 영원한 복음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을 전할 시기이다. 그러므로 시대적인 진리를 알고 정확한 때와 시점을 알아야 나도 살고 가족도 살고 교회도 사는 길이 열릴 것이다. 지금이 환난의 날이요 추수의 때라. 빠르게 추수가 시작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영원한 복음은 씨 뿌리는 복음이 아니요 추수의 복음이다. 죽어서 천국 가는 복음이 아니요 살아서 재림의 주를 영접하며 환난을 통과하여 그리스도 나라에 들어가는 복음이다. 이 복음은 사랑과 공의를 겸하는 복음이며 더욱이 재림에 관한 모든 지식을 성경에서 얻되 영의 세계가 햇빛같이 풀려 올바른 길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다. 할렐루야, 아멘.